여러분, 우리가 흔하게 남자한테 하는 말들 중에서 우리 생각과는 다르게 속으로 남자가 나를 얕잡아 보게 되는 말들이 있어요. 내 입장에선 나를 쉽게 보라고 하는 말이 전혀 아닌데 남자가 듣기엔 나를 가치가 낮고 어리게 보게 되는 말들이 있거든요. 이런 얘기들을 꼬아서 듣는 사람들이 문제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 누가 문제인지를 떠나서 내가 손해볼 행동이라면 안 하는 게 좋은 거겠죠. 오늘 영상에서 남자들이 나를 가치가 낮고 쉽게 생각하게 되는 말들과 그 이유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연애를 잘하려면 내 가치가 높아져야 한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도대체 여기서 말하는 가치라는 게 뭘까요? 가치라는 단어만 들으면 외모, 경제력, 학력 이런 사회적 가치들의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사실 이런 사회적 가치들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지만 장기 연애에서의 영향력이 생각보다 큰 건 아니에요. 이미 상대방이 나를 연애를 고려하고 호감을 가지고 있는 입장이라면 이미 나는 이런 사회적 가치들에 대해선 합격점을 받았다는 얘기고 조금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는 얘기라고 봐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처음엔 괜찮다고 생각했다가도 점점 교류를 해나갈수록 가치가 낮다고 평가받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미래에 대한 욕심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생산성이 비교적 떨어지고 현재의 행복만을 추구하고 미래에 대한 계획 없이 흘러가는 대로 받아들이는 모습, 이런 사람들이 연애 상대로서 가치가 낮고 쉬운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말이나 행동에서 철이 없고 나이값을 못하네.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들을 볼 때 연애 대상으로서 부적합하고 깊은 관계까지는 생각하기 어렵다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내 입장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말이 아니라 철학이 담겼고 인생에 대한 가치관을 담고 있는 얘기더라도 미래가 없어 보이고 흘러가는 대로 편안함만 추구하는 사람처럼 비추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4가지 예시들을 말해드릴게요. 첫 번째, 나는 평범하게만 살고 싶어. 사실 평범하게 산다는 게 제일 힘든 말이죠. 이런 가치관이 서로 맞는 남자한테는 큰 문제가 없는 말이지만 어떤 경우에 문제가 있냐면 남자가 한참 일욕심, 돈 욕심, 성공 욕심이 많고 특히 자신의 경제력을 이제 막 형성해 나가며 의지가 활활 타오르는 시기에 있는 남자한테는 이런 얘기가 저평가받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건
나는 안정적이고 균형 있는 삶을 살고 싶어.
라는 의미로 하는 말인데 한참 성공 욕심이 있는 남자들이 듣기에는
나는 힘들게 노력하고 싶진 않아. 그냥 버는 만큼만 쓰면서 살고 싶어.
이렇게 꼬아서 듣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이런 남자들은 자기 자신의 모습과 연인을 비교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남자들한테는 부연 설명을 꼭 덧붙여 주셔야 해요.
나는 평범하게만 살고 싶어. 그런데 그 평범하게 산다는 게 정말 노력하고 애써야 하는 거더라. 나 혼자면 덜 쓰고 살면 된다지만 나중에 결혼도 하고 아이도 생기고 남들만큼 교육하고 살려면 정말 열심히 살아야 그렇게 살 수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시간을 정말 헛되게 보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
이런 부연 설명을 들려줘야 남자가 단편적인 얘기만 듣고 여러분을 저평가하는 일이 없을 거예요. 두 번째, 나는 남들 시선은 신경 안 써. 이 말은 내가 그만큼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지 않고 내 주관, 내 철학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말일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가 자칫하면 이런 평가를 받을 수도 있는 얘기거든요.
이 여자는 사회지능이 부족하구나.
내 이미지가 남자가 선호할 만한 모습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주관이 뚜렷해 보이는 모습이지만 만약 내가 보여주는 이미지가 사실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지 못할 모습이고 사회적 이상형과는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부정적으로 평가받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그 남자가 미래에 대한 준비도 하나도 안 하면서 매달 명품을 사고 능력에 안 맞는 외제차를 타면서
나는 다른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하건 신경 안 써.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입장에서도 좋게 보이진 않겠죠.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런 가치관을 존중은 해줄 수 있지만 가까운 사람이나 연인으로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생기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할 때는 내가 어떤 부분에서 타인들의 시선이나 말에 휘둘리지 않는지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게 필요해요.
나는 남들 시선이나 얘기는 신경 안 써. 특히 여자애들 중에서 친구들한테 자기 연애 얘기하고 남자친구 가십거리 삼는 여자애들 많잖아. 그리고 대부분 결론이 헤어지라는 얘기로 끝나잖아. 난 내 인생에서 내가 결정한 사람인데 남들 시선이나 얘기에 흔들리기나 하는 사람이고 싶지 않아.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내 말이 왜곡당할 일도 없고 남자가 오히려 여러분을 고평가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 나는 해야 될 말은 해야 되는 성격이야. 여러분, 앞에 두 마디 말과 다르게 저는 이런 뉘앙스의 말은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나는 옳고 그른 건 확실하게 따지는 강단 있는 성격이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죠. 그런데 따지고 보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한다는 건 그만큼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방증이고 내가 그만큼 인내력이 부족하다는 걸 드러내는 얘기예요. 이걸 마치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이 뒤에 가서 좋게 평가하는 경우 거의 없죠. 특히 내가 느끼는 서운함, 연인 간의 갈등 상황에서
해야 할 말은 속에 담아두지 않고 하는 게 좋은 거야. 난 감정에 솔직한 사람이야.
이렇게 합리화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기 감정을 참고 다스린 뒤에 이성적으로 표현하는 사람은 적지만 있는 그대로 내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은 흔하디 흔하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긍정적으로 비추어질 가능성은 절대 높지 않습니다. 네 번째, 나는 연애하면 남자친구가 1순위야. 이 말은
난 연인에게 집중하고 많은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야.
이런 뜻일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은 전형적으로 내가 의존적인 성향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말이고, 의존적인 사람일수록 불안함을 쉽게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사람은 보상 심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을 생각하는 만큼 상대방이 나를 생각해주지 않으면 서운함을 느끼고 상대방에게 서운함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지겠죠. 그리고 이런 상황은 상대방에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 피로감이 높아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연애 대상으로서 가치가 낮아지게 되는 거예요. 또 여러분도 경험하다시피 내가 삶에 해야 될 일이 많고 이뤄야 할 미래의 목표가 뚜렷할수록 연애라는 활동의 비중은 상대적으로 줄어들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이런 전제 조건 없이
나는 연애하면 남자친구가 무조건 1순위야.
이런 말은 내가 언제든지 삶의 우선순위를 바꿀 수 있을 만큼 당장 내 삶에 중요한 목표가 없다는 걸 드러내는 말처럼 들리는 거죠. 이런 얘기는 내 사회적 가치를 저평가하게 되는 대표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굳이 관계 초반부터 할 필요가 없는 얘기들이에요. 오늘 얘기 들으시면서
이런 말들을 듣고 나를 함부로 평가하는 사람이라면 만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물론 이건 여러분의 선택이고 자유죠. 그런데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한 사람을 판단함에 있어서 그 사람을 그렇게 깊게 모든 것을 신중하게 들여다보고 판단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타인에 대한 정보가 없을 때는 그 사람의 단편적인 모습을 보고 유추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초기에는 남들이 나를 쉽게 여길 만한 얘기들은 지양하는 편이 좋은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연애언어TV를 구독하시고 여러분 연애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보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연애하세요.